자, 다음 세 수를 대소 비교를 하세요. 그러면은 여러분 일단, 일단 얘네 둘이를 잘 쳐다보면은 그럼 분자가 더 작잖아요. 분자가 분모보다 더 작아. 그러니까 분자가 더 작다고 여러분. 요렇게. 당연히 일보다는 크겠죠. 일보다는 이렇게 크잖아요. 그럼 일단 일이 일단 꼴빠다라는 걸 알겠죠. 그럼 우리는 이제 얘네 둘이만 비교하면 되니까 뭐 저런 구조는 일단 제일 기본적인 대소 비교 빼봐요. 자, 이렇게 빼보면은 a, a 마이너스 일분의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, a, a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잖아요. 그럼 이게 일보다 크니까 뿌리고 일보다 큰 수니까 뿌리잖아. 이게 양수라는 거죠. 그럼 빼서 양수라는 말은 이게, 이게 더 크다는 얘기잖아. 앞에 게. 그치? 그럼 이거 이항해주면 a분의 a 플러스 일보다 a 마이너스 일분의 a가 더 크다. 요렇게. 괜찮죠? 자, 그 다음에 사 번. 자, 다음 부등식을 증명하세요. 자, 그러면은, 어, 일단 이것도 빼볼까요? 그럼 일 번은 ab 플러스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죠. 아직 증명 안 했으니까 이꼴 쳐주시고, 자, 일단 a랑, 어, b 마이너스 일 이렇게 가져오면은 얘도 b 마이너스 일을 가지고 있으니까, 자, 인수분해가 되면서 이렇게. 자, 그럼 인수분해가 되면은 얘 a가 일보다 크니까 뿌리고 b가 일보다 크니까 뿌리고, 그럼 둘이 곱하면 양수다. 그치? 할 수 있겠죠? 그 다음에 자, 이 번 같은 경우는, 어, 또 빼볼까? 이 번도 뺍시다. 그 에이비씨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씨가 자, 어떻게 되느냐? 자, 그럼 얘네 둘이 일단 에이비로 묶어내면 씨 마이너스 일 가지고 있고, 그럼 얘도 씨 마이너스 일 가지고 있잖아요. 자, 그러면 인수분해 되면서 요렇게. 근데 C가 일보다 크니까 뿌리고, A도 일보다 크고 B도 일보다 크면 곱한 것도 일보다 크잖아요. 그러면 일보다 큰 수니까 역시 뿌립니다. 자, 그럼 곱하면 양수고. 자, 그러면 결국 이 방향이니까 역시 이 번도 다 맞습니다. 자, 일 번과 이 번이 모두 맞구나. 자, 그 다음에 삼 번 봅시다. 어, 삼 번 같은 경우는 일단, 일단 연결로 풀 수는 있어요. 그러니까 일 번, 이 번 증명한 걸 이용해가지고 삼 번을 잡아내겠다도 일단 가능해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서 출발하는 거지. 여기에서 이 번에다가 일을 더해요. 왜 일을 더하는데요? 어, 좌변이 얘니까. 좌변을 이렇게 만들어줬어요. 그 다음 지금 이렇게 오잖아요. 그 다음에 일 번을 잘 보면은 일 번에서 얘 있죠, 얘. 얘를 바꾸면 A 플러스 B로 바꾸면은 요렇게. 맞잖아. A 플러스, 얘를 A 플러스 B로 바꾸면은 부, 부등호 방향이 이쪽으로 갈 거 아니야. 요렇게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결국 우리는 아, 얘가 얘보다 크구나 라는 거를 증명할 수 있겠습니다. 괜찮죠? 자, 그런데 사실 근데 이제 단독 문제로 나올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얘가 뭐 일, 이 번을 이용해서 푸는 건데, 근데 만약에 이게 단독으로 이렇게 나오면은 여러분이 뭐 이런, 이런 걸 이용을 할 수가 없잖아요. 이거 어떻게 떠올려요? 못하니까. 자, 우리는 그냥 빼서도 한번 봅시다. 자, 빼서도 한번 보자. 자, 그럼 빼서는 어떻게 할 건데 라고 하면은, 어, 일단 얘네 둘이 A로 묶을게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, 지금 남아있는 게 누구죠? 남아있는 게 이마, B마, C 이렇게 되지. 근데 얘네 세 개를 가지고는 이거랑 공통을 만들 수가 없어. 그래서 얘랑 공통을 만들기 위해서 비씨를 주고 비씨를 빼줄게요. 괜찮죠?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일 가져올게요. 일. 일 가져오고 얘 가져올게. 자, 이거랑 여기에서 일을 좀 가져올게. 일을 좀 가져오고 묶어내면 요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여러분 이제 남은 게 뭐야? 이제 남은 게 이거 썼고 여기서 일 썼고 그러면은 일마 B마 C 플러스 비씨 이렇게 남았죠. 그러면 얘도 이제 잘 보면 C 마이너스 일 둘이 묶었고 얘네 둘이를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요렇게 되겠네. 그러면 얘도 이제 인수분해 하면 요거죠. 자, 그러면 자, 요거 그대로 가져올게. 자, 그대로 인수분해 한 거 좀 가져오시고, 자, 그러면 얘네 둘이 이제 공통으로 묶어봐요. 이렇게 묶으면은, 자, 여러분, 자, A가 일보다 크니까 얘 뿌리고, 비씨가 일보다 크니까 얘도 뿌리고, 얘도 뿌리고, 얘도 뿌리니까, 아, 결국 양수구나. 자, 그래서 요 방향임을 증명할 수가 있겠습니다. 괜찮죠?